2005학년 대수능 나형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8개의 A와 4개의 B를 모두 사용하여 만든 12자리 문자열 중에서 자, 가조건 B는 연속해서 나올 수 없다. 다른 말로 하면 B는 이웃할 수 없다. 이웃하면 안 된다. A는 이웃해도 괜찮다. 보통 이런 문제 우리가 이웃하면 안 되는 건 빼놓고 이웃해도 되는 거 먼저 나열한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이웃하면 안 되는 것들을 넣어주면 자동으로 그 사이에 A가 들어있으니까 B는 이웃할 수 없겠죠. 그러면 가 조건을 적용하는 건 쉬운데 이제 나 조건에 첫째 자리의 문자가 B면 어떻다 하는 조건이 달려있죠. 그러니까 나 조건 때문에 처음으로 시작하는 게 B일 때랑 B가 아닐 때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B가 연속해서 올 수 없으니까, B가 이웃할 수 없으니까 A에 해당하는 8개를 먼저 나열합시다. A 8개를 나열합시다. A 4개, 5, 6, 7, 8개를 나열해 놓고 첫 번째 경우 B로 시작한다면 이 되겠고, 두 번째 경우는 마찬가지로 A 8개가 있는데 B로 시작하지 않는다면으로 경우를 나눴겠죠. 자, B로 시작한다면 끝에 어떠냐? B로 시작한다면 마지막 문자는 A여야 된다. 여기에 올 수 없구나, B가. 이때는 조건이 없으니까 와도 괜찮다는 거고 안 와도 되고. 그래서 B가 이제 남은 B는 몇 개냐? 총 원래는 B가 4개였는데 하나 썼으니까 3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리 중에서 3개의 B가 들어갈 자리 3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까지 괜찮으니까 8자리 중에서 이제 남아있는 B의 개수가 4개니까 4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7, 6, 5, 3, 2, 1, 35가지. 얘는 8, 7, 6, 5, 4, 3, 2, 1이니까 4, 2, 8, 4, 2. 얘는 70까지 나옵니다. 따라서 둘 더하면 정답은 105. 2번에 105가지가 되겠습니다.